촛불수염. 아, 촛불수염. 자, 어, 이거 리노 잭슨 나쁘지 않아요.
후회하게 해드리죠.
근데 리노, 리노 잭슨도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 자, 비전 장렬만 가져가고 밀랍 광전사가 나와야 되는데. 아, 잠깐만, 불안하다. 그래. 무조건 돌진이기 때문에 이거 좀 약간 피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자, 밀랍 광전사 나쁘지 않죠?
좋은 물건이 있는데 말이야.
야, 아파 아파.
네 영혼도 거둬주마.
일단 정리에 초점을 잡아줘야 돼요. 잡아주고 잡아주고 이거 잡아줍시다.
강도 모듈 실행.
야, 명치 아프다 이제.
아야, 아야, 아야.
자, 담턴. 자, 십, 이십, 이십오, 이십팔, 이십팔,
훌륭한 독이 아주 많다.
이십팔, 삼십사, 사십, 사십일. 됐어. 킬가 나왔죠? 와, 겨우 이겼다, 겨우. 이 명치전사를, 와. 자, 이겼네요. 명치전사여도 이 밀랍 인형에게는 당할 수가 없다.